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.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그 소송을 꼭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 경우에 어떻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. 여러분들이 있는 집합 건물에 여러 가지가 비리가 많다든지, 그렇지 않으면 어떤 상대편에서 이렇게 뭐 소송이 들어오든 뭐 여러 가지 집합 건물과 관련되어 가지고 소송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상황이나 아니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인데요. 우선적으로 소송을 꼭 해야 될 사항이라면 특히 민사상 말하는 겁니다. 형사적으로도 그렇지만 특히 민사상, 형사상 둘 다 속하는데, 그런 경우는 여러분들 먼저 그 양심에 여러분들이 꺼리낌이 없어야 됩니다. 양심에. 그게 뭐냐면 소송이라고 하는 것을 도구로 가지고 그 상대편을 해코지하기 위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을 어떤 문제가 있는 것처럼 해서 지금 그 어떤 압박을 가한다든지, 그 압박이라는 것이 심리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막 이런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소송을 상대편에서 하는 거는 어떻습니까? 양심에 봤을 때는 그건 잘못된 거죠, 여러분들이. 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할 수밖에 없느냐라고 하면 일단은 협의를 해보시라니까. 여러분들 상대편한테 피해를 여러분들이 입었다면 그 협의를 충분히 해보시되, 그 협의가 그 법적으로 본인이 생각하는 거 말고요. 우리가 지금 본인이 생각하는 거는 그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지 않습니까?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이게 이 사회에서 규정으로 나와 있는 것이 법이잖아요. 그러니까 법률에 여러분들 근거해가 살펴보십시오. 인터넷을 통해서든 뭐 각종 아는 지인분들을 통해서 잘 살펴보십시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억울한 상황이 있거나 어떤 피해를 입은 상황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먼저 바로 서야 되거든요. 변호사한테 무조건 가면 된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바로 서야 된다고. 여러분들이.
제가 이게 단도직입적으로 말한다면 여러분들 투자를 하는데 부동산을 어떤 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 또 어떤 동산이나 뭐 어떤 걸 투자를 할 때 누구 말을 듣고 아, 저 뭐 어떻게 어떻게 좋다 하더라 해서 그건 그냥 투자합니까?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? 똑같은 상황이라 보십시오, 여러분들이. 그래서 법리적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꼼꼼히 먼저 살펴보시고 다 이렇게 다 살펴봤다. 또 아는 지인분들을 통해서 또 이것저것 해서 양심에 꺼리낌이 없고 정말 억울하다. 아니면 누군가가 상대편에서 소송을 했는데 이거는 내 양심에 꺼리낌이 없는데 이게 완전히 압박을 가하기 위해서 했다라고 한다면 그때 여러분들은 어쩔 수 없이, 다시 말씀드립니다. 어쩔 수 없이 소송이라는 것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어쩔 수 없이, 어쩔 수 없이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한자 진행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거죠. 그렇죠. 처음에 협의를 해보도 안 되고 했을 때 어쩔 수 없이 소송을 한다든지 소송에 대응한다든지 방어한다든지 하는 거죠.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하시거든요. 변호사분들은 어떤 분들을 하셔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, 자, 간단하게 제가 단순하게 말씀드릴게요. 변호사분들은 여러분들이 바라보실 때 여러분들이 우선 바로 서고 난 다음에 변호사분들은 있죠. 가지치기를 잘 하시는 분들, 그러니까 깔끔하게 단순화시켜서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진심으로 말씀하시는 분들, 굉장히 이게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해보면 압니다. 복잡하게 소송을 끌고 가면서 이것저것 그냥 의뢰인한테 이것저것 그냥 자료 주는 거 전부 다 받아가지고 막 소송 자료에 다 넣고 이런 게 말고요. 이런 자료는 필요가 없고 그 이유가 뭐냐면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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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기에서 깔끔하게 이제 소송의 준비 서면을 집어넣고 있죠. 이렇게 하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. 양마 같은 분들이 꽤 있다고요. 가지치기를 잘해야 된다는. 그리고 진심으로 또 이런 말씀을 하시죠. 이 소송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소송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대응을 하면 좋은 결과를 낼 겁니다. 그리고 이 소송을 하게 되면 상대편에서 또 다른 어떤 소송이 들어올 수 있으니 그거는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. 뭐 이렇게 진심에서 우러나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요. 그런데 안 그러시는 변호사분들도 꽤 많아요. 그러니까 소송을 위해서 소송을 위한 소송을 <laughs> 하는 경우가 있다고. 무슨 말이냐면 이 소송을 하고 나면 또 이런 소송 제가 억지로 소송을 많이 연관시켜서 또 다른 소송도 만들고 이것저것 소송들을 막 남발하게끔 한다든지, 아니면은 뭐 자료들을 받아가 이것저것 있죠. 말도 안 되는 이게 자료들을 그냥 받으면 그대로 그냥 미사 여부만 좀 넣어서 넣는다든지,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라고요. 항상 이게 보면 여러분들이 변호사분들을 선임하실 때 참 안타까운 거는 있죠. 변호사분들이 좀 인간적이고 양심적인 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첫째서 그 보입니다. 여러분들 인간적이고 양심적인 분. 그러면서 가지치기를 잘 하시는 분, 깔끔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거 다 첫 번째 양심적이고 인간적인 분하고 이게 같이 이렇게 좀 융화가 되는 형태입니다, 사실은. 그런 분들을 얼마든지 여러분들은 할 수 있으니까, 선택할 수 있으니까 말씀을 해보시면 알거든요. 예. 그런 부분을 잘 여러분들이 아시고, 이제 앞으로는 만약 이런 소송 부분이 벌어졌을 때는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. 전국 각지에 뭐 소송은 그리고 웬만하면 하면 안 됩니다. 알았죠? 제가 꼭 당부드리는 겁니다. 소송을 하지 마시고 되도록 협의하고, 협의를 바탕으로 당사자 상대편하고 이 합의를 보도록 하는 게 제일 좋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됐을 때 악의적으로 상대편에서 이렇게 피해를 입힌다든지 뭐 이렇게 했을 때, 아니면 뭐 그런 경우죠. 그랬을 때 객관적으로 여러분들이 살펴보셔가지고 진행을 하시는데, 변호사분들도 깔끔하신 분들 있죠. 네, 그런 분들하고 여러분들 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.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